자, 비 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된다. 이거 원래 어디 있는 소설이니? 원미동 사람들. 원미동이 어디야? 원미동이 어디냐? 알아? 부천. 이제 부천 어딘 줄 알아? 부천 몰라, 부천? 인천 근처. 부천이 서울이야? 아니야. 당연히 서울이 아니지. 그치? 인천 옆에 있는 도시란 말이야. 평촌보다 서울에서 조금 더 먼. 그래서 이미 원미동 사람들이라고 하면 이 주변부 사람들이야. 주변부 사람들. 주류가 아닌 사람들. 이 주인공도 여기 비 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에 여기 주인공도요. 주류가 아니야. 되게 뭐 집 있긴 하지만 부자가 아니지. 그치? 약간 이렇게 주변부 소시민의 행태를 보여주고, 그리고 고전소설에서는 인물들이 어떠니? 인물들이 상당히 평면적이야. 그래서 하나의 느낌밖에는 못 줘. 성격이 고정되어 있어. 쟤는 나쁜 놈, 좋은 놈, 이렇게. 좋은 놈은 좋은 행동만 하고, 나쁜 놈은 나쁜 행동만 하고. 그런데 현대소설은 그렇지가 않아. 그래서 지금 이 집주인이랑 아내는 처음에는 이 이름이 뭐니? 어, 임씨네, 임씨. 일하는 사람. 어, 임씨를 처음에 어떻게 생각해? 아, 저 이 닳아빠진 장사꾼, 내가 우리한테 공사비 얼마나 부풀리나 보자 하고 막 도끼 눈을 뜨고서 여보 영수증 잘 봐요. 어우, 이거 해도 안 해도 되는 공사인데 막 시키는 거 아니야? 막 이렇게 막 촉각을 곤두세우고 사기당할까 봐 돈 떼일까 봐 엄청 걱정을 하면서 그 사람을 의심을 한단 말이야. 그 사람이 막 잘하는 것 같아도 의심을 거두질 않아. 의심이 꽤 오래 가다가 언제? 이제 청구서를 받고 나서 어머, 이거밖에 청구를 안 했어? 솔직한 사람이냐고 그때 마음을 푼단 말이야. 근데 이렇게 임씨를 계속 의심을 하는데 의심을 하는 이 주인 부부가 그럼 나쁜 사람인가? 현대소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야. 사람은 입체적이라서 이 자기네들도 부자가 아니야. 기껏 집 사가지고 왔더니 집이 하도 그지 같아가지고 여기저기 계속 돈 들어가는 공사를 해야 돼. 그래서 본인들도 속상하고 하기 싫은 공사를 억지로 해야 되니까 혹시나 우리 예상보다 돈이 더 들어갈까 봐 걱정하는 그런 소시민적인 주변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나쁘다고 욕할 만한 사람들이 없어. 충분히 사람들이 공감할 만한 그런 인물들이고, 임씨 역시 의심을 당하긴 하지만 알고 보면 굉장히 어떤 인물이야? 성실하고 정직한 인물이지. 그래서 이 현대소설에서 표현되는 사람의 다면적인 면을 좀 이해를 잘 해야 돼. 한결같이 하나로만 결정되는 건 고전소설이야, 얘들아. 음.
금년이가 알고 보면은 <laughs> 나중에 목이 댕강 베이긴 했지만 나름 조씨 입장에서는 충성스러운 시비잖아. 근데 그런 식으로 묘사가 전혀 안 돼. 알겠지? 자, 238쪽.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 우리 본문 같이 보도록 합니다. 우리 교재에 있는. 까짓거 몸 돌보지 않고 열심히만 하면 농사꾼보다야 낫겠거니 했지요. 왜? 어? 농사꾼은 몸이 너무 힘들잖아. 그치? 처음에는 땅 판 돈이 좀 있어서 생선 장사를 하다가 밑천 잘라먹고, 밑천을 잘라먹었다는 게 무슨 뜻이야? 돈은 못 벌고 있는 돈만 까먹었다 이런 얘기지. 농사꾼 출신이라 고추 장사는 자신 있지 싶어 덤볐다가 아예 폭삭 망했어요. 그런 사람이 어땠대 얘들아? 밥그릇 비우는 솜씨도 일솜씨 못지않아서가 뭔 뜻이야? 일솜씨가 어땠냐면 굉장히 빠르고 정확했어. 근데 밥 먹는 것도 열나 빨리 먹는다는 얘기야. 임씨는 그가 반도 비우기 전에 벌써 숟가락을 놓았다. 다 먹었다는 얘기지. 은하수 한개비. 은하수가 뭐야? 은하수 네모치고 역시나 그때 이제 시대를 보여주는 그런 단어죠. 담배 이름. 나도 몰라. 밑천 댈 돈이 없으니 그 다음부터는 닥치는 대로죠. 서울서 밑천 털리고 부천으로 이사 온 게 한 6년 되나? 아, 서울서 밑천 털렸으니까 부천으로, 여기 원미동이라고 얘들아. 근데 그 밑에 해설 뭐라고 나와 있어? 변두리로 밀려남이라고 되어 있지? 역시나 이 중심부가 아니라는 그 설정이 있어 얘들아. 이 사람들은 메인이 아니야. 주류가 아니야. 이 바닥에서 안 해본 게 없어요. 얼음, 채소, 게, 게장수, 번데기 장수 걸리는 대로 했으니까요. 장사를 하려면 단돈 1,000원이라도 밑천에 들게 마련인데 걸핏하면 밑천 까먹기라 이겁니다 하면서 자기 얘기를 쭉 요약적으로 하고 있죠. 좀 되는가 싶어도 자식 새끼가 많다 보니 쓰이는 돈도 많고 재작년부터는 몸으로 벌어먹는 노가다 일을 주로 했죠. 그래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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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한 게 없다. 자, 근데 이 이야기를 듣고서 어머 참 성실하네 라고 생각 안 하고 이 주인 부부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봐봐 얘들아. 키 작은 하청일과 키 큰 서수남이 제잘제잘 숨 넘어가게 가사를 읊어대는 노래. 니네 하청일과 서수남 알아? 하청일과 서수남 알아? 이따 유튜브에 찾아봐. 유튜브에 한번 꼭 찾아봐. 너 알아? 어. 나도 잘 아는 가수는 아닌데 옛날 나 어렸을 때는 이제 한물간 가수로 많이 나왔었지. 최초의 무슨 래퍼 막 이러면서 나오는 그런, 이거 알아야지 이 부분이 웃겨 얘들아. 유튜브에서 꼭 찾아봐.
읊어대는 노래가 생각날 만큼 그가 주워 섬기는 직업 또한 늘어놓기 힘들 만큼 많았다. 자, 그런데 봐봐. 그 뒤에 밑줄 안 쳐져 있는데 밑줄 치세요. 그렇게 많은 일을 했다면서 아직도 요 모양 요 꼴인가 싶으니 견적에서 돈 남기고 공사에서 또 돈 남기는 재주는 임씨가 막판에 못 배운 못된 기술일지도 몰랐다. 여기까지 같이 밑줄 치고요, 얘들아. 뭐 얘기하는 거야? 의심의 눈초리야. 자, 그리고 공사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인식이 깔려 있는 거야. 뭐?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? 뭐? 연탄 배달이 주 그거라고? 나 누구한테 공사 맡긴 거야? 약간 이런 식으로. 아니, 그렇게 다 망했다면서? 그러면 이제는 공사에서 돈 남길 건가? 약간 이렇게. 돈이 급한 사람이구나. 우리한테 견적 좀 부풀리겠구나. 막 이렇게. 그래서 의심이랑 오해만 계속 부풀리는 거야. 이걸 곧이곧대로 듣지 않아. 이게 어쨌든 그래도 소시민적인 발상이야. 착한 건 아니지만 지금. 그러면서 계속 누구의 말로? 임씨의 말로 이 상황, 정보가 전달되고 있어. 독자들한테. 연탄 배달이 그래도 속이 제일로 편해요. 한 장 배달에 얼마? 이렇게 금세가 매겨져. 이게 당연하죠. 얘들아, 내가 연탄 얘기 중간고사 때 했었나? 연탄은 한 장씩 사지 않지? 오늘 몇 장씩 사? 연탄 있는 집에 살아봤어야지. 그치? 이 겨울에 연탄을 떼려면 한두 장씩 사오는 게 아니라 하루에 연탄 몇 장 뗄 것 같아? 하루에 연탄 몇 장 필요할 거니? 하루 종일, 어?
몇 개, 몇 개.
어, 6개, 7개. 어. 이제 팍 칼칼 떼면 이제 뭐 10개도 쓰게 방이 많으면. 근데 하나가, 한, 연탄이, 어, 연탄 어떻게 태워? 넣었다 뺐다 하는 게 아니라 얘들아, 이거 여기 구멍 있잖아. 이거 왜 구멍 있어? 이게 타들어가면 점점 아래로 내려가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이 밑에다가 불을 이렇게 떼면 얘에다 불을 붙이면 그 위에다 계속 쌓는 거야. 오케이? 어, 이 위에 계속 연탄을 얹어 놓는 거야. 그래서 점점 점점 이렇게 사그라드는 거야. 한 줄 떼면 방이 조금 따뜻하겠지. 근데 두 줄 떼면 더 따뜻하겠지. 방이 많으면 한 번에 뭐 여러 개 떼워야 되겠지. 그지? 그래서 요 한 줄, 이 한 줄이 타들어가는데 하루 동안 타들어가는데 한 대여섯 개 정도가 쓰이는 거야. 자, 그러면 일주일치를 미리 사면 우리 집 한 번에 세 줄씩 뗀다? 그러면 열나 많잖아. 그치? 그래서 겨울이면은 마당 한 켠에 혹은 창고 한 켠에 연탄이 진짜 이만큼씩 있어요. 이만큼씩. 연탄 봉사하는 거 본 적 있지? 그치? 그래서 연탄 나르는 게 한두 장씩 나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힘들다는 거야. 한 달을 날려면 정말 방 한가득 연탄을 쌓아놔야 돼. 근데 연탄은 뭐 얘는 몇 얼마고요, 얘는 얼마고요 하는 게 없으니까 셈이 빠르다는 얘기죠. 한 장 다 정해져 있으니까. 자, 그래서 한철에 얼마만큼만 나르면 입에 풀칠을 하겠다는 계산도 나오고요. 없는 살림에 애들 크는 것도 무서워요. 지하실에 단칸방 살면서 하루에 두 끼는 100원짜리 라면으로 때우게 되더라고요. 그래도 농사 질 땐 어땠대, 얘들아? 농사 질 때가 더 이 생활이 나았대? 아니면 여기 지금이 더 낫대? 농사 질 때가 더 나았대. 그래서 농사 질 때는 명절 때 떡 한 말쯤은 해놓을 형편이었는데 지금은 그렇게도 못해. 서울서 볼 때는 돈이란 돈은 온통 도시에 몰려있는 것 같더니 그 몰려있는 돈 정작 내 돈이 아니네. 서울만 오면 돈 많이 벌 줄 알았는데 돈 구경하기 힘들대요 하면서 넋두리를 늘어놓고 있어. 자, 이 말을 듣고도 소설이 재밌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이 말을 듣고, 이 솔직한 얘기를 듣고도 주인 부부는 의심을 안 거둬. 그는 또 공사 맡아서 주인 속여. 남긴 돈은 다 뭐하냐? <laughs> 참 불쌍하지. 그지? 너 남긴 돈 다 못하노 하는 생각이 임씨 얼굴에 다시 보게 된다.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는 거야. 하기야 임씨 같은 뜨내기 인부 동그라미 쳐. 왜 뜨내기 인부라고 생각하는 거야? 이거 저거 다 하니까. 한 가지만 하는 전문가가 아니야. 그래서 뜨내기 인부라는 게 주인이 생각하는 뭐 부정적인 평가죠. 안 좋아. 자, 그래서 뜨내기 인부한테 일 맡길 집주인도 흔치 않겠지. 흔치 않겠지. 자조적인 표현이죠. 아유, 내가 바보가 나나 되니까, 나 같은 사람이니까 저 뜨내기한테 맡기지. 약간 이렇게. 스스로 바보가 된 것 같아서 그는 입맛이 다 썼다. 돈 드려야죠. 그런데 어쩌고저쩌고 이제 막 견적서 얘기가 쭉 나오고요. 견적서를 받아보고 오해가 풀린 다음에 241쪽 그 뒤에 중략 뒤에 봅시다. 자, 조수다. 형씨 한잔 합시다. 형씨라고 동그라미 치고 아까는 뜨내기 인부라고 불렀는데 이제 뭐라고 불러? 뜨내기 인부라고 생각하다가 형씨 어? 한잔 합시다. 이렇게 됐어. 그치? 아, 형씨 이거는 임씨가 부르는 소리네요. 자, 그러면 어쨌든 둘 사이가 어떻게 된 거야, 얘들아? 가까워진 거야. 가까워진 거야. 이 심리적 거리가 가까워지려면 서로 뭘 해야 돼? 공감하고 이해해야 돼. 오해할 때는 심리적 거리가 당연히 멀어. 먼 거리. 근데 이제는 이거 가까운 거리.
서로 친해지는 거지. 공감과 이해가 없으면 그렇게 못하죠. 그래서 서로 친하게 굴게 됐어. 그렇지, 그렇지. 다 같은 토끼 새끼 주제에 무슨 얼어 죽을 사장이야 라고 얘기해. 토끼 새끼가 무슨 뜻이야? 둘 다 토끼띠라는 뜻인데 사실 이거 뻥카야. <laughs> 자기 토끼띠 아닌데 괜히 미안해가지고 얘랑 친해지려고 어 그래 나도 토끼띠야 나도 토끼띠 약간 이렇게 하는 거야. 그의 허세도 임씨 못지 않았으므로 이윽고 두 사람은 주거니 받거니 술잔을 비우기 시작했다. 내가 이래봬도 자식 농사는 꽤 지었어요 하면서 또 얘기 시작해. 나 말이 많아 임씨가. 자신의 아들 딸이 4명이라는 것, 국민학교 4학년이고 공부 잘하고 한 명은 농구선수. 박찬수가 아론이네? 박찬수? 그 당대의 유명한 농구선수야. 못지않은 재주꾼이라고 자랑했다. 그런데 그놈들 곰국 한번 못 먹인 게 한이요. 여기에서의 곰국 뒤에 나온 뭐 자전거, 운동화 다 자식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는 소재들이죠. 자식한테 해주고 싶은 거 얘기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임씨가 이빨 사이로 침을 찍 뱉었다. 맛있는 거나 어쩌고저쩌고. 가리봉동에 가면 곰국이 나와요? 하면서 임씨가 따라주는 잔을 받으면서 그는 온몸을 휘감는 술기운에 문득 머리를 내둘렀다. 아까부터 비 오는 날에 가리봉동에 간다는 임씨의 말이 술기운과 더불어 떠올랐다. 아유, 곰국만 나오나 이 자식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는 물건들이 나열되고요. 또한 뭐야? 임씨가 받을 돈의 가치들이야, 얘들아. 돈의 가치로 환산할 수 있는 것들. 그 돈 받으면 이거 다 해줄 수가 있는데 그 돈을 못 받으면 이걸 못 해주네. 그지? 자그마치 80만 원이요. 80만 원. 제기랄. 셀타 공장 하던 놈한테 1년 내내 연탄을 대줬더니 연탄값 떼어먹고 야반도주. 뜻 알아야 돼, 얘들아. 네모 쳐놓고 야반도주 했어요. 공장이 망했다고 엄살을 까길래 내 마음인들 좋았겠어. 내 마음인들 좋았겠어. 이거 뭐야? 임씨의 여린 마음이 대화로 대사로 드러나는 부분이지. 간접적으로 드러납니다. 마음 약한 사람이야. 근데 혹시 아, 그놈이 가리봉동에 가서 더 크게 공장을 차릴지 뭡니까? 이 사실을 어떻게 알았어? 다른 사람한테 들어서 알게 된 거야. 내가 본 거 아니고. 노가다들 출신이 다양해서 그런 소식 제꺼덕 들어오죠. 그랬더니 아, 받아야 하고 말고 그 옆에다 뭐라고 써야 돼, 얘들아? 공감! 임씨의 편에 서서 생각하게 된 거야. 임씨의 마음을 제꺼덕 이제 이해하게 된 거야. 그는 딸꾹질을 시작했다. 왜? 술 취해서. 손도 흔들렸다.
그에 비하면 임씨의 기세 좋은 입만큼은 아직 든든했다. 누군 받기 싫어 못 받수. 줘야 받지. 형씨, 돈 있는 놈은 죄다 도둑놈이요. 쫓아가면 지가 먼저 울상이네. 여공 노임도 밀렸다. 부도가 나서 그거 메우느라 마누라 목걸이까지 팔았다. 지가 먼저 뭐 적반하장격으로 막 얘기를 해. 자, 근데 얘들아, 여공이 뭡니까? 여자 공장에서 일하는 여성 그 공원들 얘기하는 거죠. 요즘에는 여공이라는 말 안 써요. 당연하죠. 안 쓰죠. 노임, 그들 임금도 밀렸다. 뭐 그렇게 얘기를 막 해. 죽일 놈. 죽일 놈 역시 공감의 대사죠. 얘들아, 공감. 심리적으로 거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죠. 그는 스웨터 공장 사장을 눈앞에 그려본다. 자, 여기 별표. 반질반질한 상판에 배는 툭 붉어져 나왔겠지. 나왔겠지라고 얘기해. 얘들아, 본 거야? 안 본 거야? 안 본 거야. 이거 상상이야, 상상. 얼마나 깊게 공감했으면 그 스웨터집 사장의 모습을 그냥 혼자 그려본 거야. 자, 근데 여기 말투 봐라. 이거 따옴표 쳐져 있어? 안 쳐져 있어? 안 쳐져 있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왔겠지라고 끝나는 거는 서술자가 갑자기 누구한테 빙의한 거야? 이 주인 남자한테, 집주인 남자한테 빙의해서 집주인 남자의 시점으로 서술한 거야. 그지? 서술자의 시점이 아닙니다. 그게 작년 일인데 형씨, 올여름엔 비가 오죽 많았소. 비만 오면 가리봉동에 갔죠. 비만 오면 갔단 말이오. 막 그랬대. 1년 365일 비 오는 날은 쎄고 셌는데 뭐가 그리 걱정이에요? 아, 일종의 위로야, 얘들아. 그냥 이 농담뿐만이 아니라 걱정 마, 잘 될 거야 하는 위로의 말입니다. 임씨를 놀려먹었다. 그랬더니 이제 호칭이야. 형씨에서, 사장님에서 형씨에서 시끄러 임마. 비가 와야 가리봉동에 가지 하면서 임마로 바뀌었어. 되게 많이 가까워진 거지? 비가 와야 가지. 해 뜨는 날은 돈 벌어서 좋고 비 오는 날은 돈 받아서 좋고 놀리는 거야. 그지? 좋다. 계속 위로의 말입니다. 일종의. 얼마나 힘들겠어. 비가 안 오면 못 간다는 게 되게 슬프지 않아, 얘들아? 하루라도 돈을 안 벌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돈 못 버는 날에만 가는 거야. 김반장이 젓가락으로 장단까지 맞추자 임씨는 김반장 엉덩이를 철썩 갈긴다. 아이고야. 그 김반장 엉덩이를 철썩 갈긴다. 밑줄 치고요. 많이 가까워졌음을 스킨십까지 하고 있어. 그지? 형씨, 집 있으니 걱정할 것 있어? 토끼 뛰면 어쩔 거야? 집이 있는데. 어디 집값이 내리겠소? 하면서 상대방한테 부러움을 이제 넌지시 내비치고 있죠. 아, 우리는 그래도 월세방 사는데 너는 집이라도 있어서 좋겠다, 야. 이런 거지. 근데 막상 집주인은 만족해요? 안 해요? 만족을 못해. 아유, 뭐 이런 게 집이냐. 맨날 돈 들어간다. 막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자, 그 다음에 임씨의 말, 난 말이요. 이 토끼띠 사내는 말이요. 보증금 150만 원에 월세 3만 원짜리 지하방에서 여섯 식구가 살고 있어. 가리봉동 그 새끼는 곧 죽어도 맨션 아파트요. 맨션 아파트. 그런 놈이 나한테 돈을 안 줘. 이런 한탄하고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얘도 비슷한데 이제 여기에 나오는 이 두 사람이 주변부 인물이라면 가리봉동 그 사장이 대변하는 건 이 어떤 인물이야? 부르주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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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자본가야, 자본가. 여기는 노동가. 노동자들이고 여기는 자본가. 이미 계급이 있어. 이 계급을 지하방이랑 이 맨션 아파트로 다시 한번 형상화시켜주고 있죠. 계급의 차이. 자, 그래서 돈 받으러 갈 시간도 없다고. 마누라는 마누라대로 벽돌 찍는 공장에 나댕기지. 이 짓해서 벌어야지. 달걀 후라이 마음 놓고 또 못 먹어. 임씨 목소리가 거칠어졌다. 술이 너무 과하지 않나. 임씨에게 잔을 돌리지 못하고 있다. 돌고 돌아서 돈이고 어쩌고저쩌고 막 한탄 엄청 하고 있죠. 우리 같은 신세는 평생 이지랄로 끝장이야 라고 하면서 이걸 듣는 집주인이 이 말에 공감해 아니면 야 그건 아니지 라고 생각해. 둘 중에 하나. 뭐야 얘들아? 참고 살다 보면 나중에는 이라고 위로를 던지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임씨가 하는 말에 공감하고 있어. 임씨의 말에 자기도 찬성해. 자, 봐봐. 임씨의 기세에 눌려 말을 맺지 못하고 입을 다물었다. 자, 나중에는 임씨 역시 잘 살 거다. 이런 인생 될 거다. 라고 말할 수 없었다. 왜 말을 못하니? 아닌 거 자기도 아니까. 천번 만번 참는다고 해서 이 두터운 벽 네모 치고요. 두터운 벽이 뭐야? 이 자본가와 노동가 사이의 어떤 계급, 어? 신분은 아니지만 경제적인 이런 계급, 이런 상황, 넘어갈 수 없는 것, 이런 현실, 이런 걸 두터운 벽이라고 형상화하고 있죠. 오를 수 없는 저 꼭대기가 뭐야? 이 사장이, 자본가가 있는 저 꼭대기. 꼭대기가 저절로 발밑으로 걸어와 주는 게 아님을 모르는 사람이 그 누구인가? 밑줄 치세요. 모르는 사람이 그 누구인가? 그 누구인가? 이 토끼띠 임씨의 말에 적극적으로 공감한다는 얘기야. 임씨 말이 틀리다라고 생각 안 해. 자기도 충분히 공감하고 있어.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다. 어떻게 부자 되겠냐. 근데 임씨의 핏발 선 눈을 마주보지 못했다. 엉터리 견적으로 주인 속이는 일꾼이라고 종일토록 의심하며 손해볼까 두려워서 궁리를 거듭하던 게 너무 부끄러운 거지 이제. 그지?
눈치채이지는 않았는지 아무래도 술기운이 확 달아나 버리는 느낌이었다. 여기까지요. 자, 그리고 옆에 보면 그래서 원미동이랑 가리봉동. 네, 나 그 영화 안 봤는데 범죄도시? 범죄도시 배경이 어디야?
그리고
가리봉동 맞지? 신도림. 요즘 가리봉동이라고 안 하고 신도림 구로 뭐 그쪽이지. 공장촌. 그지?
좀 재미있긴 했네.
뭐? 뭐라고?
아니요.
응. 야, 근데 재밌어? 본 사람. 범죄도시 본 사람. 재밌어?
그거 1편 아니에요? 가리봉동.
음.
몰라. 나 한 개도 안 봤어.
그거 청불로 아는데.
아, 청불이야? 재주 좋네, 이 새끼. 어? 4편 이제 개판이라던데? 1편만 재밌게 봤어? 재밌어? 씨, 갬성을 좀 길러. 재미없대. 1편만 재밌다는데 모르겠다. 어쨌든 가리봉동이 그런 곳이야. 옛날부터 공장 많은 곳. 그래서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어쩌죠. 한켠은 이제 패션 아울렛도 되고 했는데 사람들이 잘 안 가려고 하는 곳이죠. 우리나라 사람들 잘 가서 살지 않으려고 하는 곳이지. 오케이. 여기까지 보시고 뒤에는 괜찮고요. 다 설명했고요. 그거 봅시다. 저기 OX. 오늘 교재 OX 하고 우리 이거 하고 갈 수 있겠죠? 인문예술 07. 뒤에도. 자, 받아둬. 이거야, 이거. 좋지.
네?
좋지. 박수 하고 가자. 왜? 대박. 잘 썼어요. 그치? 알았어. 옷걸이도 빼놔야 되나? 그, 저기 뭐지? 그 전북도 잠깐 가거든? 그 강원고 1주차 보면 그 밑에 노란색으로 고등학교
뭐라고? 중간고사?
어, 그게 이제 1주차에 원래 들어가 있던 건데 그래서 지금 새로운 친구 하나는 보고 평가하려고 지금 평가하고 있고
그럴걸? 기억 안 나는데? 강수현이 못해.
세계에서 두 개밖에 안 돼.
어, 그 사람은 살고 있는.
그러면 그걸걸?
민수찬 거 있어. 어? 그래? 그래? 아, 그래? 알겠어. 잠깐 확인하고 다시 얘기해줄게. 몰라. 다시 얘기해줄게. 어. 너 오늘 밤 체크할 것 같거든? 여기 없니? 여기 그치? 없고 있네. 그치? 없지?
쌤, 근데 아까 그 살다 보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온다고 말을 하긴 한 거 아니에요?
응. 응. 말하기는 말할래다 못했지. 나중에 되겠네.
어,
응. 수영하는 게 나아. 끊겼어.
저 위로를 실패한 거예요?
실패했다는 너무 좀 거시기하지 않아? 그치. 위로 못했지.
음.
참아. 응.
말이 끊긴 거예요?
응, 말이 끊겼지. 맞아, 말을 못했지.